아니, 봐야지. 어떤 증상이 어떤가 봐야지 이제. 죄 뜯어놨어요 또? 이제 수동, 로타리 수동. 수동이죠. 돌려보세요. 자동 나보세요, 자동. 자동이에요?
응.
로타리 이제 올려보세요. 내려보세요. 안 돌아가잖아요. 안 돌아가잖아요.
불이 안 들어와.
돌아가는데 안 끊긴다 그런 거 아니에요?
안 들어와도 불이 안 들어오잖아요.
아니, 나한테 안 끊긴다 그랬잖아요. 계속 돌아간다고. 지금 안 돌아가잖아요.
아니, 자동에서는 아예 돌지도 않고 수동에서는 돌고 그렇다니까.
자, 자동에서는 아예 안 된다고?
아예 안 되는데 불이 안 들어오잖아요.
아,
들어와야지.
그러면 이거 빼보면 아는 거지.
어느 거.
스위치를. 아니, 켜놔봐요.
아니, 그러면 좋아.
아니, 시동 걸어야 될 거 아니야, 일단은.
왜 걸어?
아, 이거 눌러야 시동 걸리지.
아, 이게 그냥 빼고 다시 저 새 거로 한번 바꾸고.
아니, 해봐요, 한번. 한번 시동 걸어놔봐, 시동 걸어놔봐요.
뭘 해봐.
해요. 어휴. 그래, 빼보면 되잖아. 스위치 이상인지 없는지는. 아, 빼보세요. 돌려봐요. 빼면 안 돌아가는 건가? 그럼 이거 바꿔 깨봐야지. 새거 어디있어요?
응.
이거 새 거.
이거 새 거.
새 거요? 안 돌아가네? 똑같잖아, 그러면. 수동으로, 스위치 수동으로 놔봐요. 자동. 그 스위치 나간 거 아니야? 그 스위치 나간 거 아니냐고요. 그거 손으로 만진 거.
이거?
예, 그거 빼봐요. 스위치 옆에 거를 바꿔봐요.
이거를?
예.
이거 두 개인데?
아니, 바꿔봐요. 그래도. 빼봐요. 그 안에 핀 똑같이 생겼을걸?
반대로. 반대. 되네. 스위치 나갔네.
똑같아, 이 양반을 올리면 안 돼. 이게 올리면 안 되지. 안 돼.
아니, 좀 아까는 안 돌아갔잖아, 아예.
아, 수동을 돈다니까 그러네요.
아, 지금 자동으로 놓은 거 아니에요?
자동이요. 이 우회가 자동이지.
그래요. 자동 났잖아요.
뭘 돌아, 이 양반아.
돌아가잖아요.
돌지, 불이 안 들어오는 걸.
안 돌아가는 거야?
해.
세팅. 시동 걸어보세요. 걸어요. 시동 걸어. 응. 저 자동 상승 버튼 있죠, 이거. 5초 동안 꾹 누르고 있어요. 삑 소리, 삑 소리 날, 예, 계속 누르고 있어요.
요거?
예. 됐어요, 나요. 이 상태에서 작업 설정 버튼 한 번 눌러봐요. 작업 설정.
어디 거, 작업해.
이거 왼쪽 거 이거.
이거?
한 번 눌러요.
한번 들어?
예. 됐어요. 시동 꺼요. 다시 시동 걸어가지고 해봐요, 자동. 해봐요.
이거 올라가.
예, 로타리 자동 해봐요. 자동한 거예요? 로타리 돌린 거예요? 노란 버튼 눌렀어요? 자동이에요? 상승시켜봐요. 로타리 상승. 내려요. 됐네. 됐잖아요.
이거, 이거 왜 사오라는 거지?
예? 내가 사오라 그랬어요?
아, 진짜.
아니, 이게 다른 데서 바꿔보라 그랬다며. 이게 근데 관련은 있어, 자동은. 이게 자동 안 되는 거는 관련도 있어요. 선이 네 가닥이면 두 개는 시동이고 두 가닥은 자동 PTO 연결된 거예요. 이게 나가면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번에 세팅 문제네, 세팅.
현재 PTO 안전 클러치 교환했었고, 자동 수동 스위치 그거 바꿔봤었고 이상 없어서 지금 수평, 아니, PTO 자동 위치 상한 설정을 해주니까 잡혔습니다.
아유, 아유.
이게 왜 이렇게 저기가 된 거지? 뭐 교환했었나?
아니, 근데 왜 사오라 그래갖고 이거 저기냐?
설정하니까 되네.
그 개수는 얘기해서 그거만 하면 된다 그랬지, 그래.
아니 어제 저기 스위치 갈아야 된다며요. 누가 알아봤다며. 그러니까 스위치 나갔나 보나 한 거지 나는. 하실 수 있지 이제 세팅.
어?
세팅할 수 있죠? 이제 알려줄게요. 세팅할 때 첫 번째 이제 핸들을 타이어 일자로 놔야 돼.
응. 응.
타이어 일자. 이 핸들 꺾어 놓으면 안 돼.
일단 그 다음에, 어, 그리고,
왜냐면 핸들 꺾어 놓고 자동 상승 눌러버리면 로타리가 확 올라버린다고. 그렇기 때문에 핸들 똑바로 놓고 시동을 걸어요.
어,
시동을 걸어서 자동 상승 버튼 5초 동안 눌러.
어,
5초 이상. 그러면 삑삑 삑삑 그러잖아 아까.
응.
그러면 내려와가지고 뒤에 외부 제어 있잖아요. 외부 제어.
왜 보죠?
예, 스위치.
어,
로타리 여기 핸다 있는 거 스위치. 이거를 올린 다음에 다시 내려가지고 그 어느 저기 PTO 자동 끊기는 위치를 설정하는 거예요. 그 위치 어디서 끊길까? 그 높이를 내가 한 요 정도에 끊겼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한 50cm에서 끊겨야 된다 그러면 50 바닥에서 로타리를 50cm 위로 딱 쳐나간 다음에 맞춰놓고 나서 다 들어와가지고 아까 작업 설정 버튼이잖아요. 그걸 한 번만 딱 눌러주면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PTO 끊김 위치 설정. 그러면 시동 끈 다음에 다시 시동 걸어가지고 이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아 이거 너무
이거 어디 거냐, 이거. 어? 야이씨.
조인트가 자동으로 해놨는데 막 올라와서 막 따다다닥 소리가 난다. 너무 높이 해놔가지고 그러면은 더 밑으로 내린 다음에 내린 상태에서 끊기는 게 맞잖아요. 그러면은 그 설정하려면 똑같이 그 내가 원하는 높이에다 놓고 다시 아까처럼 작업 설정 눌러주면은 세팅 끝.
어.